나는 믿노니 사람이 죽으면 그의 영혼은 다시 이 땅에 돌아오리라. 새로운 몸으로 차려입고 또 다른 어머니가 그를 낳으리라. 더 튼튼한 팔다리, 더 명석한 두뇌로 그 오래된 영혼은 또다시 자신이 가야 할 길을 갈 것이다.
불교와 힌두교에서는 윤회 환생을 자명한 진실로 받아들여왔습니다. 이와 같은 맥락에서 불교와 힌두교의 사상과 문화로부터 동떨어진 서양의 국가들에서는 비교적 윤회 환생이라는 관념에 대해 낯설게 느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1800년대 후반부터 본격적으로 서양 국가들의 동양의 여러 경전들이 보급되기 시작했고, 이 무렵부터 서양의 작가들, 예술가들은 윤회 환생을 테마로 하여 시를 쓰고 소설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영어권의 시 분야에서는 그야말로 수백 명에 이르는 크고 작은 시인들이 윤회 환생을 노래하는 시 구절들을 남겼다고 합니다. 캐롤 보우만은 작가이자 강연자이자 심리상담가로 활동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어린 아이들의 전생기억을 중심으로 윤회 환생을 연구하는 일에 있어 유명합니다. 그녀는 35년 이상을 성인들을 대상으로 하여 전생 퇴행 최면을 실시해오기도 했고, 그로 인해 많은 사람들에게 놀라운 심리적 치유를 경험케 했습니다. 캐롤 보우만의 저서인 Children's Past Lives와 Return from Heaven은 윤회 분야의 고전으로 인정받고 있으며 베스트셀러로서 23개 이상의 언어로 출판되었습니다. 어린아이의 전생기억을 중심으로 윤회 환생을 연구하는 일에 있어서 선구적인 인물인 만큼 캐롤 보우만은 1997년에 활동을 시작한 이래로 오프라 윈프리 쇼, 디스커버리 채널, 영국의 BBC 등 다양한 프로그램에 출연하여 환생 전문가로서 자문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또한 캐롤 보우만은 브라질, 노르웨이, 벨기에, 아일랜드, 스페인, 캐나다, 네덜란드 등의 전 세계 여러 나라들과 에드가 케이시 재단에서 강의를 해왔습니다. 그만큼 캐롤 보우만은 윤회 연구가이자 전생 연구가로서 현재까지도 전 세계적으로 신뢰와 존경을 받고 있는 인물입니다. 캐롤 보우만이 수집한 전생기억을 말하는 아이들의 사례들 중에는 그 극적인 분위기 덕분에 삶의 신비로움과 이야기적인 재미를 동시에 느낄 수 있는 사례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사례는 탁아소에서 일하던 여선생이 4살 소년의 몸으로 나타난 전생의 남편을 재회하고 나서 겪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사례의 주인공은 조지아에 사는 여성 빅토리아 브래그시이고, 캐롤 보우만은 이 여성과 직접 통화를 나누면서 그녀의 놀라운 이야기를 기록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빅토리아 브래그시는 캐롤 보우만과 통화를 하는 때로부터 약 10년 전에 헬스 스파와 탁아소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장발의 소년이 어머니와 여동생과 함께 들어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 소년의 이름은 마크였고 4살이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마크는 탁아소에 들어서자마자 흥분한 듯 어수선하게 굴었고 이윽고 빅토리아 씨에게 달려오더니 빅토리아 씨의 다리를 껴안는 것이었습니다.
빅토리아 브래그 씨는 당시 상황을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정말 다정한 아이네 라고 생각했어요. 그러자 마크는 작은 동그란 얼굴로 저를 올려다보면서 말하더군요.
당신이 내 가게에 왔을 때 내가 차를 타서 정말 재미있었어.
저는 뭐라고? 라고 물었어요. 마크는 반복해서 대답했어요. 제가 마크에게 언제 있었던 일이야? 라고 물었더니 마크는
있잖아요, 전에.
라고 대답했어요. 나는 충격을 받아서 침묵하고 있었어요. 내 마음은 이 어린 소년을 그저 생생한 상상력을 가진 아이로 여기려고 했고요. 하지만 마크의 말에 나는 등골이 오싹해지는 걸 느꼈고 마크를 무시할 수 없다는 것을 알았어요.
빅토리아 씨는 얘기를 더 해보고 싶었지만 마크는 곧장 다른 곳으로 달려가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마크는 다시 빅토리아 씨가 일하는 탁아소에 찾아왔고 그녀에게 곧장 달려오더니 이렇게 물었습니다.
같이 차에 탔던 거 기억나요?
빅토리아 씨는 기억 안 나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러자 4살 소년 마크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린 처음에 친구였지만 결혼했어요. 사람들은 나를 화가라고 불렀어요. 나는 건물을 그렸고요. 딸아이가 한 명 있었어요.
그리고는 빅토리아에게 이런 충격적인 말을 했다고 합니다.
당신이 먼저 죽어가지고 난 너무 그리웠어요. 사랑합니다.
빅토리아 씨는 이날 이후로 4살짜리 소년 마크에게 이상한 감정을 느끼기 시작했다고 고백했습니다.
마크를 두 번 더 봤어요. 마크가 방문할 때마다 나는 그에게 이해할 수 없는 감정을 점점 더 강하게 느꼈어요. 심지어 밤에 잠을 제대로 못 잘 정도였어요. 마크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더군요. 바보같이 들릴 수도 있지만 마크와 같이 있고 싶었어요. 마크는 어린 소년으로 보이지 않았어요. 거의 다른 사람, 어른으로 보였어요. 나는 이런 감정이 무서웠어요. 4살짜리 꼬마에게 이러한 감정을 느낀다는 것이 저에게 무슨 문제가 있는 건 아닌지 궁금해졌어요. 그리고 정말 정말 슬펐어요.
마지막으로 마크가 그의 어머니와 탁아소에 방문하게 되었을 때 빅토리아 브래그 씨는 마크의 어머니에게 혹시 마크가 특별한 얘기를 한 것 없나요? 라고 조심스럽게 물어봤다고 합니다. 그러자 마크의 어머니에게선 이런 놀라운 대답이 돌아왔습니다. 마크가 항상 선생님에 대해 이야기하고 선생님을 사랑하고 그립다고 말하던데요. 마크는 또한 이전에 그랬던 것처럼 선생님을 다시 자기 차에 태워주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어요. 우리 마크는 예전에는 스파에 오는 것을 되게 싫어했는데 이제는 선생님을 볼 수 있으니까 빨리 오고 싶다고 했어요. 얘가 왜 이러나 생각이 들면서 참 당황스럽더라고요.
그러나 빅토리아 브래그 씨는 이 직후 직장을 그만두게 되었고 그래서 자연히 마크를 두 번 다시 보지 못했습니다. 놀랍게도 빅토리아 브래그 씨는 마크에 대해 도저히 잊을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에게는 이것이 끝이 아니었어요. 수년 동안 저는 마크를 만난 경험에 시달렸어요. 마크에 대한 생각을 멈출 수 없었고 여기에 무슨 의미가 담겨 있는 것인가 궁금했어요. 왜 그가 나에게 다가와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자신의 경험에서 의미심장함을 느꼈던 빅토리아 브래그 씨는 마침내 전생 퇴행이 가능한 최면가를 찾아갔습니다. 최면가의 도움을 받아 자신의 전생 경험을 의식화할 수 있었던 빅토리아 씨는 놀랍게도 마크가 해준 얘기들이 전부 사실이었음을 알게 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즉시 그 생애로 돌아갔고 마크가 말한 모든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분명히 알게 되었어요. 저는 또한 제 딸과 함께 교통사고를 당한 것을 보았어요. 딸은 살아남았지만 나는 죽었고요. 이번 생에 마크로 환생한 내 전생의 남편은 제 죽음을 겪고 무너져서 알코올 중독자가 되었어요. 전생퇴행은 저와 마크의 만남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었지요.
하지만 빅토리아 씨의 마음에는 여전히 큰 아쉬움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녀는 왜 마크와 이번 생에 이어지지는 못하는가에 대해서 궁금증을 떨쳐낼 수 없었습니다. 빅토리아 씨는 자신의 감정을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마크와 제가 다시 함께하지 못한 이유는 뭘까요? 이 말을 하면서 다시 울었어요. 감정이 너무 깊어요. 제가 죽었을 때 그를 떠나야 해서 미안하다는 말을 너무 많이 전하고 싶어요. 마크에게 더 많은 질문을 하지 않은 것을 후회하고요. 하지만 마크가 왜 나에게 돌아왔는지는 조금 알겠어요. 마크는 제가 마크 자신이 이제는 괜찮다는 것을 알기를 원했던 거예요. 마크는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살아간다는 것과 사랑의 유대는 죽음보다 더 강하다는 것을 말해주려고 했던 거예요. 마크의 일부는 우리가 이 삶에서 함께 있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알고 있었고 그저 나를 한 번 더 보고 싶어 했던 것일 뿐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다시 한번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도요.
윤회 환생은 우리가 여러 인생을 산다는 사실을 일깨우기도 하지만 동시에 여러 인생을 살아가는 생명의 알맹이가 우리 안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일깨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윤회 환생에 대해서 믿음을 가질수록 영혼에 대해서도 믿음을 갖게 됩니다. 윤회 환생이 가능하다는 것은 불변하는 알맹이인 영혼이 있다는 뜻이고 영혼이 있다는 것은 여러 몸을 취하며 윤회 환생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뜻입니다. 불교 경전 중에서도 가장 대중적인 경전인 법구경에서는 윤회 환생을 거듭하는 주체인 영혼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묘사합니다.
한 명의 사람이 방에 머물다가 그 방을 떠나는 상황처럼 정신은 형체를 자신의 집으로 삼았으니 형체가 무너진다 해도 정신은 사라지지 않는다. 정신이 이 몸속에 깃드는 것은 마치 참새가 그릇 가운데에 숨는 것과 같다. 그릇이 부서지면 참새가 날아가듯 몸이 무너져도 정신은 여전히 살아있다.